무거운 짐이라는 게 다른 것이 아니죠. 운명의 목, 주어진 운명, 무거운 운명. 그러니까 여러분, 오늘 말씀에 고된 노동은 뭐죠? 운명을 잘 못 바꿔요. 디스티나레라고 주의 종 처방은 디스티나레는 주의 종 처방이고 여러분들 처방이에요. 데오스 하나님은 하나님의 창조된 처방이에요. 운명이. 예? 하나님이 준 운명은 마귀가 질투를 못해요. 사람이 준 운명은 질투를 많이 해요. 그죠? 공격 걸 수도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무거운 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습기를 구름에 태우다. 도라흐라고 그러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, 신분 세탁이 아는 분들은 처방도 단순하게 못 받아요. 구름에다가 습기가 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무겁고 구름이 꼈으니까 잘 안 보이고. 여러분, 미래에 자신을 보는 것을 회개라고 그래요. 어? 너 어떻게 죽으려고? 그죠? 그런 걸 하나님 말씀드리는 거잖아요. 에? 그리고 내 던지다, 던져버리다. 무거운 짐이 있는 사람들은 포기를 쉽게 해요. 그죠? 포기를 쉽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무거운 짐이 뭐예요? 영혼을 억압하다. 영혼을 억압하는 것이 뭐예요? 늘 걱정하고 살아가요. 걱정이 없는 듯하나 이렇게 보면 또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.